선생님, 친구들을 위해 무엇을 준비했나요? 아하, 맛있어 보이는 버거예요. 선생님, 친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시나요? 만세! 벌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빨리 그려. 어떻게 그리지? 물감으로 친구들은 버거를 그려야 해요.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이 버거를 받게 될 거예요. 엔지, 어떻게 물감을 사용하는지 알지? 이런 색상들은 너무 멍청해.
Okay.
아무것도 나오지 않잖아. 다시 시작하자. 빵을 그렸으니 이제 아름다운 속을 그려보려고 해. 음, 아무것도 되지 않아. 오, 바비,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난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매우 신나버렸어. 가장 어려운 것은 이것을 아름답게 그리는 거야. 스테파니, 너 뭐야? 오, 괜찮아? 음, 아주 좋아. 너에게 무엇이 있어? 음, 정말 아름다운 버거야. 마치 예술가 같아. 나 너무 배고픈걸. 버거는 나에게 확실히 적합하지 않아. 아이디어가 있지. 한 입 먹어볼까? 음, 이렇게 그리는 것은 맛을 알아야지. 오, 정말 굉장한걸? 이제 힘이 솟아오르고 있어. 시간 끝. 좋아, 시간이 다 되었어.
Okay.
친구들 끝났어. 그림을 보여줘야 해. 바비, 그림 어때? 아니야? 음, 스테파니는? 만세, 마음에 드셨군요. 세 번째 그림은 어디 있어? 엔지? 너의 그림은? 아, 여기 있구나. 음, 이게 뭐니? 왜 전체를 다 그리지 않았어? 뭐? 누가 먹었어? 이게 뭐야? 이제 보니 엔지만 정상적으로 그렸구나. 상품은 너의 것이야. 자, 여기. 만세, 감사해요, 선생님. 이제 이 맛있는 버거를 즐겨볼게요. 뭐야? 그리는 법을 배워. 이번엔 무엇일까요? 아하, 수박이에요. 좋아요. 또 무언가 있나요? 수도꼭지. 하지만 왜요? 아하, 수박 주스를 따르기 위한 수도꼭지군요. 와우, 친구들 이제 경쟁해보아요. 시작해봐. 좋아, 녹색 연필과 완벽한 원이 필요해. 나에게 멋진 라이프 핵이 있다고. 이제 테이프로 연필을 손가락에 감아. 그럼 나침반처럼 완벽해졌어. 난 완벽한 원을 가지고 있어. 라이프 핵 없이 말이야. 난 초록색만 쓰는 건 지루해. 흥미로운 걸 생각해야겠어. 오, 주스를 다 만들었어. 이제 끝났어. 자, 작품을 보여줘. 엔지. 으, 끔찍해. 바비? 너, 바비, 어, 굉장히 이상하구나.
스테파니? 오, 이거지. 아주 훌륭해. 상품은 바로 너의 것이란다. 저도 멋있게 그렸어요. 선생님이랑 논쟁할 거야? 그럴 필요 없어. 내가 최고니까. 우와, 매우 멋진 수박이야. 이거 좀 봐, 친구들. 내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한번 보라고. 응, 맛있게 먹으라고. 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 아니, 입이 왜 이렇게 뜨거워? 타고 있는 것 같아. 어, 선생님 죄송해요. 너가 한 거야? 내 주스를 망쳐버렸어. 자, 새로운 상품을 볼 준비가 되었니? 이건 선인장이야. 집 창턱에서 키웠지. 이제 그려보자.
Come on!
선인장에 열광하지 않는 것 같아. 그림을 그려야 해. 엔지, 어디부터 시작할 거야? 선인장을 그리는 건 쉽지. 이제 모든 것이 완료되었어. 여기 선인장이 있고 뾰족한 가시도 있고 정말 아플 거야. 선인장은 어떻게 해야 해? 꼭 먹어야 해? 음, 아니, 난 가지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아주 끔찍한 그림을 그려야겠어. 받지 않도록 말이야.
What?
바비, 너 뭐 그리고 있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선인장을 그리는 이유는 뭘까? 차라리 물고기를 그리면 절대 이길 수 없지. 뭐? 너희들 선인장 그리는 사람은 나뿐이야? 흠, 끔찍해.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응, 끝이야. 시간이 다 되었으니 작품을 보여줘. 바비, 넌 추상적인 그림을 그리긴 했는데 선생님은 인정하지 않으셨나 봐. 이제 내가 보기엔 스테파니는 어떻게 한 거야? 오, 저거 물고기야? 정말? 나에게 가져와봐, 스테파니. 이거 물고기야? 그럼 물고기를 받아. 허, 이제 알게 해줄게. 그리는 방법은 너에게 제한한 것이 아니야. 선인장에 대해 잊어버려.
Oh no!
엔지? 오, 너가 이겼어. 선인장은 너에게 줄게. 가시가 많으니 조심해. 아, 선생님 정말 뾰족하고 아프네요.
Hey!
이제 새로운 항목이 생겼어. 자, 이건 새로운 트렌드인 휴대폰이야. 최고는 세계 최고의 휴대폰을 차지할 거야. 벌써 손이 근질근질하지? 타이머를 시작할게. 오, 이건 망치네. 난 예술가가 틀림없어. 자, 어딘가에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제 시간이 가고 있으니 어서 그려봐. 친구들, 이제 책임감 있게 접근해야 해. 연필을 들고 창의력을 발휘해봐. 꼭 최고의 폰을 그려야 해. 새롭고 트렌디한 폰은 나의 것이 될 거야. 이미 멋져 보이긴 하지만 막 시작하는 중이니까. 이제 더 나아질 거야. 화면과 버튼도 잊지 말고. 그게 다야. 이제 먼저 무엇을 다운로드할지 벌써 생각 중이라고. 나도 훌륭한 아이폰이 만들어질 거야. 스테파니, 넌 어때?
난 너희보다 아마 잘 그렸을걸? 아, 아니, 이건 바비. 너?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그린 거야? 난 별로 예쁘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이건 고칠 수 없어. 새 그림을 시작하는 거야. 자, 하얀 시트만 남았네. 이제 휴대폰이 실제 어떻게 보이는지 그려볼게. 너희들 참 대단하구나. 스테파니, 너 뭐니? 바비는 이미 끝났어. 스테파니 무언가 놓쳤구나. 너의 그림이 손상되지 않았길 바래. 우와, 너 굉장해. 난 안 예쁜데 말이야. 시간이 다 되었어, 친구들. 우와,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같은 폰이 있으니까 똑같이 그려야 해. 동그라미를 치면 모든 게 최고가 될 거야. 바비, 너의 접근 방식을 싫어해, 스테파니. 선생님이 그림을 원하셔. 친구들 어서 보여줘. 이번엔 모두가 노력했길 바래. 엔지, 너의 그림은 어때? 어, 싫으세요? 안타깝네. 그렇다면 바비의 그림을 볼까? 음, 좋아, 만세.
Amen. Cool.
아니면 아닌가? 저건 왜 그런 거야? 보이는 대로 그림을 그렸나 봐. 그는 젊은 예술가야. 아니면 스테파니의 작품이 널 사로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드셨나 봐. 오, 이건 그냥 그림이 아니잖아요. 스테파니가 속였어요. 전화가 와... 어, 뭐라고? 스테파니가 우리를 속인 거야? 그렇다면 이것은 나에게 맡겨. 이번에도 준비가 되었니? 아하, 빨간 고추네. 그렇다면 이거를 기뻐하지 않을 거야, 친구들이. 얘들아, 뭐라고? 이미 시간이 지났으니 더 빨리 그려야 해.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까다로우시긴 하지만 그래도 노력해보자. 누가 상품으로 고추를 주는 거야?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 알았어. 이기지 않도록 최대한 못생기게 그려야지. 아, 난 나무로 그리고 있어. 이제 이렇게 하면 잘할 거야.
Yes!
오, 아니, 속도를 높여야 해. 키캣을 그릴 거야. 고추처럼 빨갛지만 더 맛있을 거라고. 자, 이렇게 말이야. 정말 멋지지? 이렇게 새로운 키캣을 그릴 거야. 시간이 다 되었어. 작품들을 보여줘. 기다릴게. 자, 상품이 기다리고 있어.
엔지, 한 살짜리가 그려도 그것보다 잘 그리겠어. 끔찍하군. 바비? 어, 이건 꽃이야? 어째서? 스테파니? 오, 너 굉장히 잘 그렸구나. 아주 멋진 그림을 그렸어. 이제 그러니까 너에게 줄게. 스테파니, 너 뭐 하는 거야? 그림을 지우고 있어? 하지만 왜? 키캣? 아, 이것도 가능한가요? 스테파니, 너 정말 똑똑하구나. 그는 트릭을 추측했어. 만세! 난 키캣을 먹을 수 있어. 오, 벌써 왔어? 좋아. 이제 새로운 과제를 보여줄게. 이건 도넛과 접시야. 만족하니? 이제 맛있게 한번 시작해보자. 희상을 위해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이제 가장 멋진 도넛을 그려줄게. 벌써 어떻게 먹을지부터 고민돼. 난 치약으로 그림을 그릴 거야. 나에게 쓰리디 그림이 그려졌거든. 넌 정말 창의력이 넘치는구나, 바비. 넌 어때, 스테파니? 아하, 너 예술적인 기계 같아. 너는 정말 걸작을 만들 거야. 너 무슨 생각이야, 바비? 아, 색깔이 있는 sprinkle? 와, 바비는 정말 먹고 싶게 그렸구나. 정말 실제 것과 매우 유사해. 시간이 다 되었어. 그림을 보여주렴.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 엔지 왜 사각형이야? 음, 그다지. 스테파니? 오, 사진에는 도넛이 안 보여. 바비, 와우. 놀라운 그림을 그렸구나. 도넛은 너의 것이야. 정말요? 감사해요. 너희도 원해? 그래, 하나를 잡으렴. 아하, 이건 젤리 곰이야? 와우, 굉장해 보이는걸? 곧 그리기 시작하자. 누가 이길지 너무 궁금해. 난 세상에서 가장 멋진 것을 그릴 거야. 곰돌이 그림이라고. 어, 나에게 완벽한 곰이 있어. 이미 알고 있지만 경쟁자를 어떻게 제거해야 할까? 그래, 후추를 좀 넣어볼까? 숨을 들이쉬어, 스테파니. 건강해야 해, 스테파니. 오, 안 돼. 스테파니, 너의 그림을 망치고 있어. 정말 안타까워. 난 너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 시간을 갖기를 바래. 바비는 원하는 대로 경쟁자를 제거했어. 얼마나 교활하니? 아, 나 너무 피곤해. 적어도 휴식을 취해야 해. 그리기 준비 완료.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스테파니, 너 진짜랑 조금 비슷해 보이는걸? 바비? 넌 너무 조금 웃기긴 한데 보기 흉해. 엔지? 오, 정말 완벽하구나. 상품은 너의 것이야.
Awesome!
만세! 젤리곰은 나의 것이야. 너무 맛있어. 감사해요.
Awesome!
마지막 단계야. 너희 준비됐니? 이건 돈 뭉치야. 이제 시작해보자. 너희 저거 봤어? 정말 많은 돈들이야. 자, 어서 빨리 그려보자. 나 방금 비슷한 지폐가 놓여있어. 가장 믿을 만한 그림을 그려볼게. 돈은 내 것이 될 거야. 난 지금 얼굴로 지폐를 그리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꼭 멋있어야 해. 지금 사진 찍는 중인데. 끝났어. 선생님이 기뻐하실 거야. 잠시만 얘들아, 이제 보여주렴. 스테파니. 넌 정말 실제 돈과 공통점이 있니? 내가 보지 못한 것이야. 바비, 넌 자기의 주의자구나. 그런 건 작동하지 않아. 엔지? 오, 완벽한걸? 자, 이제 넌 이 돈을 가져가렴. 우와! 이렇게 많은 돈을 주시는 거예요? 멋져요. 완전 충격적이야. 돈을 주는 거예요? 이미 새 장신구에 돈을 다 써버렸는데. 난 이제 완전 부자야. 이게 작은 추파춥스가 주어졌어. 나는 열 개나 있어. 우와, 난 백 개나 있어. 이거 좀 봐. 바비, 추파춥스를 좀 봐. 스테파니, 우리랑 나눠줄 거지? 하지만 일단 나의 추파춥스를 먹어야겠다. 아마 빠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포장지만 없애면 되는데. 음, 제발 열려. 이런. 막대 사탕 자체가 어디 갔지? 음, 이것만 남았네. 오, 손에 있어. 먹어볼까? 음, 맛있어. 근데 너무 적어. 어, 화내지 마. 아마도 그중 누군가 너에게 나눠줄지도 몰라. 바비, 어서 너의 추파춥스를 열어봐. 우와, 포장까지 꺼내는데 능숙하구나. 아주 실력이 훌륭해. 이제 내가, 오, 잠시만. 이렇게 하는 거야. 나에게 카라멜 부스러기를 만들고 싶어졌어. 이건 큰 망치로 추파춥스를 다 박살낼 거야. 펑펑. 너에 대해 잊지 않겠어. 너무 재밌었는걸? 왜 이전에는 깨트려 먹지 않았을까?
자, 재밌고 힘들지만 끝났어. 카라멜 부스러기를 이렇게 붓고 먹을 거야. 카라멜 부스러기를 핥아서 담그기 위해 막대사탕 하나를 남겨두겠어. 음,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난 끝났어. 이제 카라멜 부스러기 한 조각이 남아있네. 이걸 모두 입에 넣을 거야. 너무 맛있다. 스테파니, 이제 너야. 음, 정말? 어떻게 한 번에 포장을 벗기지? 그래. 그냥 진공청소기로 날려버릴게.
Hmm.
자, 훌륭하지? 와, 정말 놀라워. 시작해보자. 포장이 한 번에 다 벗겨졌어. 맛있고 달콤한 추파춥스만 남았네. 음, 굉장해.
What's the matter with you?
스테파니, 너 혼자 다 먹을 거야? 음, 너무 맛있어서 남길 수가 없어.
Hmm.
Hey!
어, 근데 너의 아이디어를 신뢰하니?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 입안에서 나오지 않아. 친구들 도와줘. 우리 당겨볼게. 당겨. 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추파춥스가 빠졌다는 거야. 나에게 옥수수 한 알이 있어. 난 열 개가 있어. 난 백 개나 있어. 보았어? 스테파니, 너부터 시작해. 알겠어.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이 알갱이를 씹어볼게. 음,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어떨까? 그래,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나에게 작은 다리미가 있어. 이러, 그러면 요리가 될 거야. 한번 기다려볼까? 준비됐어. 오, 만세! 무슨 일이야? 누가 소리를 지른 거야? 내가 소리 질렀어. 팝콘을 만들었거든. 한번 먹어볼게. 굉장히 맛있어 보여. 바비, 시작해. 당연하지. 팝콘을 튀기기 위해 다리미가 필요해. 알갱이를 뜨거운 거 위에 넣으면 금방 익을 거야. 오, 오, 준비됐어. 이렇게 빠를 줄 몰랐어. 와, 뜨거. 이건 너무 뜨거워. 꺼야 하는 건지 몰랐어. 얘 봐, 왜 웃고 있는 거야? 오, 다 먹었어.
Okay.
이제 너의 차례야. 음, 이제 어떻게 먹지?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팝콘 메이커로 팝콘을 만들어 볼게. 간단하고 훌륭해. 이해 못했어? 이제 모든 것을 보여줄게. 모든 곡물을 기계에 부으면 모두 자동으로 수행돼. 그러니 그릇을 꺼내고 전원을 켜고 기다려. 우와, 이미 완성되었어. 정말 완벽해 보이지 않니? 이제 조금만 더 넣어보자. 기다려. 만세! 튀겨졌어. 자, 조금 다 될 때까지 기다려보자. 모두를 넣고 팝콘을 기다려. 어라? 고장난 건가? 다들 엎드려.
엄마야, 이건 랍스타야? 스테파니, 건드리지 마. 집게로 잡을지도 몰라. 오, 안 돼. 누군가에겐 열 개가 있고. 에바, 너 용감하구나. 맛이 어때? 정말 끔찍해. 랍스터 백 마리? 바비, 넌 운이 없구나. 자, 한번 해보자. 스테파니, 너에게 하나가 있으니 시작해. 우리가 기다릴게. 좋았어, 좋았어. 어떻게 먹지? 날 먹을 수도 있을지 몰라. 좋아, 한번 먹어볼게. 집게 발이, 음, 맛있어. 자, 그리고 안쪽은? 우와, 너에게 추천할게. 그녀는 맛있게 먹어. 맛있긴 한데 껍질이 굉장히 딱딱해. 너의 미소는 백만 불짜리야. 근데 이빨 좀 닦아, 스테파니. 음, 끔찍해. 보지 마. 바비, 이제 너가 시작해. 그래, 문제없지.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먹을까? 그래, 한번 씹어볼까? 많이 맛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스테파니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을 거야.
Okay.
어, 무언가 이상해. 이렇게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Hmm.
맞아, 난 가라테 검은띠를 가지고 있었지? 이제 모든 랍스터를 다져버릴 거야. 히얍! 다 됐어. 남은 것은 이걸 씻어서 맛있는 랍스터를 접시에 담는 것뿐이야. 맛있어 보이지 않니? 아니, 친구들. 알겠어. 빨리 랍스터를 맛봐야겠어. 음, 입에 군침이 돌아. 맛있겠다. 음, 나도 먹어보고 싶어. 양이 너무 적어서 너무 아쉬워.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어. 음, 손가락까지 먹어버릴 거야. 바비, 뭘 기다리는 거야? 너의 것을 먹어. 그래, 왜 기다리고 있지? 이제 맛보자. 랍스터를 받아. 바비가 이미 먹으러 가고 있거든. 음, 맛있는 꼴이야. 그 안에 무엇이 있을까? 바비는 모두 봐버렸어.
Hmm.
다른 사람의 간식을 훔치면 안 돼. 충분해. 얘 봐, 이걸 쳐다보지도 마. 얘들아, 뭐하고 있어? 난 선물을 빼앗지 않았잖아. 백 마리는 내가 맛보게 해줘. 나눠달라고? 뭐 알겠어. 이거라도 받아. 그리고 너도. 너희 참 웃기구나. 아니, 웃기지 않아. 미안하다고 느끼면 그렇게 말해. 음, 친구들이 화난 것 같아. 계속 나눠줄 수 없을까? 유령을 본 거야? 엄마야, 살아있는 랍스터야. 친구들을 위해 복수를 하려고 왔나 봐. 누구든지 숨길 수 있는 사람은 숨겨줘. 이미 바비를 잡았어. 오, 내 손가락. 온통 빨갛고 아파. 뭐? 웃기다고?